안녕.
나
이게 근데 상표는 보이면 안 될 수도 있어.
그래도 나 그 누구야 화사처럼 그런 방송 하고 싶진 않아. <laughs> 나 속옷 좀 입을게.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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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라면 다 먹음. 배불러.
배불러?
응.
난 속옷을 입어야 돼.
<laughs> 아니, 조용히 하라고요, 언니야.
왜?
이거 지금 하고 있어. 아, 개웃겨.
아, 하고 있어?
이건 일단은 봐야 돼.
잠시만, 이거 틀었어?
틀었어, 틀었어. <laughs> 틀었어. 아까 틀었어, 언니. 안녕, 하요. 네, 일로 와봐요. 두 명 들어왔어.
두 명 들어왔어?
예, 예. 안녕.
안녕.
짠짠짠.
짠짠짠.
이게 근데 술 방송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수방송 안 되면 끊기겠죠. <laughs>
<laughs> 다시 보기가 안 되더라고. 그러면은 위반하면 안 돼.
아,
안녕 하요. 팔로우 하요.
안녕하요. 안녕 찐찐. 안녕 찐찐 윤소.
누구예요? 동네 진로님 안녕하세요. 아, 진로 드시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아, 이거 돌려야 됩니다. 이거
응.
얘네 채무는 자기가
뭘 돌려요?
상표 보이면 안 됩니다.
아,
할인해주는
예, 상표 보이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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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으로 가리면 돼요. <laughs> 아니, 저거는 소주파인가 봐요.
<laughs> 안녕.
진로 좋아하시는데?
아, 저는
아, 우리 이거 영화 봐야 되는데. 아, 우리 20세기 소녀 보다가 갑자기 켰어요.
맞아요.
아, 왜냐면 우리는 스타니까.
우리 스타니까.
방송 스타. 라라라 라!
랄랄라.
제가 건배사가 있어요. 언니는 라! 이것만 하면 라라라!
아, 오케이. 와!
라!
<laughs>
좋은 날인가 봐요 라고 하시는데 아니요.
아, 좋은 날인가요?
저희 내일 일해야 돼요.
네, 일해야 됩니다.
네, 노동자라서 <laughs> 일을 해야 돼요, 여러분.
아, 강의하러 가요.
네, 팔로우 좀 부탁드려요, 여러분.
팔로우, 찐찐 언니 윤소도 follow, follow, follow 해주세요.
팔로우 해주세요.
찐찐 언니 이제 틱톡 시작했습니다.
백수 나오면 정자인데? 그게 뭐죠? 아, 맥주 나오면 뭐라고 한 거야?
글씨 너 보이니? 나 글씨 안 보여.
아, 진짜요? 아, 맥주
개그우먼님? 개그우먼 아닌데?
잠시만, 맥주 나오면 정지예요? 맞아요? 싫어요? 아, 저번에 다른 수는 됐는데?
그래요? 난 몰라요.
응.
나는 틱톡에 대해서 잘 몰라서.
왜냐면 개식을 해. 음료수로 하고 해봐. 우리 종이컵에 옮겨볼까요? <laughs>
땡이라고 얘기하면 돼. 땡, 땡땡.
팔로는 사람입니다?
팔로우는 사랑합니다. 찐찐 윤소도 사랑해주세요. 찐찐 윤소.
어디에서 사킹이하고 뭐예요? 사킹이가 뭐예요?
그게 뭐예요?
사킹이 뭐예요?
아, 내
우리 MC,
아씨, 안 된대, 안 된대. 미성년자의 음주 안 된대. <laughs> Oh my god, 10분 동안 정지됐어. 경고 먹었어, 경고 먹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아니, 근데 어이가 없는 게 게시글에는 음주가 됐단 말이야? 어떡하지? 제 정지됐어.
얼굴만 보이자.
아니, 근데 어차피 안 나올걸, 이게?
아, 그래?
몰라?
거봐요. 그러게. 란, 린생이?
그냥 아마 멈춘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린생이? 멈췄어?
응.
멈췄어?
우리 얼굴 멈췄을걸요, 아마?
멈췄어? 지금은? 안 멈췄어?
아니, 멈췄을걸. 중국 분이신가들?
우리 중국 사람 아닌데요? 한국, 대한민국!
예, 옆으로. 짜잔, 짜잔, 짜잔.
대한민국!
아니, 잠시만. 이게 근데 멈췄을 거야. 그래서 안 보일 거야. 우리 아까 이러고 하다가 멈췄을 거야.
그랬을 거예요.
10분 동안 정지했는데. 키키키 이러는데? 아니, 저희 나와요? 지금?
나오고 있다.
나와요?
나오면, 짝짝, 짝짝, 짝! <laughs> 짝짝, 짝짝, 짝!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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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건가? 모르겠는데? 경고 먹었어, 경고 먹었어, 우리. 경고 먹었어. Oh my god! 아니, 웃긴 게 우리 그 웹드라마라고 그거 지원할 때 나 틱톡에서 술 마시는 거 그거 했거든요?
응. 응. 아, 그래요?
그때 괜찮대. 또 이건 왜 그래?
아, 이거는 그거라서 그런가 보다. 그냥 일반. 그거는 일적이고.
아, 그냥 일반? 그런가? 아니, 대사도 진짜, 진짜 막 짠! 이런 거 막 그 있었단 말이지?
아.
다른 줄 알았어. 나와요, 나온대. 우후, 팔로우 부탁드려요. 저 마지막 방송 되는 거 아니야?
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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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요.
아니, 팔로우, 하요, 팔로우, 하요, 팔로우, 하요.
팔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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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로우. <laughs>
<laughs> 아니, 중국 사람 같잖아, 언니. 아니, 중국 사람 같잖아.
아, 나 중국 사람 같아?
우리 내 팬들한테 그 공유 좀 해야겠다.
아, 중국 사람 아닌데. 응. 응.
왜냐면 다 들어와야 되니까, 어? 얘는 자고 있을 거야, 아마. 자고 있을 것 같아.
아, 보낼 대상이 이렇게 있구나.
예, 있어요, 있어요.
아.
개똥파워님, 그리고 콜라, 나대하요, 나대하요 어딨어? 조이 언니. 여기에 보낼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난댕이 있지.
아.
아, 배불러. 뱃살 찡겨, 지금 뱃살 찡겨, 뱃살 찡겨.
비싸, 음식 챙겨. 너무 많이 먹었어.
배불러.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 사람들이 이제, 오, 여기 있네, 언니.
찐찐인서, 찐찐인서 사랑해주세요. I love you.
네, 찐. Oh my god!
Oh my god, 쌍준뽀.
땅준부, 아이고. 이 사람을 빼고.
나대 하요씨 어딨지? 안 보여.
난데 하이오는 그러면 굉장히 그 찐팬이시겠어요?
내 찐팬인데 나대 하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안 보여요.
내 눈에도 안 보여.
안 보여요. 아,
나대 하요씨 어딨죠?
안 보여요.
저도 안 보여요. 아, 여기 했네.
어,
그냥 보내세요. 아, 배불러.
누구야? 누구가, 어, 홈런볼.
우리 홈런볼 먹고 있어요. 아까 경고 받아가지고 홈런볼만 먹고 있어요. 언니, 우리 이거 팔아볼까요?
음, 안에 초코가 듬뿍 들어가 있어요.
우리 한 명으로 빠졌어. 반밖에 안 들어가 있는데요?
어, 반밖에 안 들어있어요?
반밖에 안 들어가 있는데? <laughs>
아, 네.
아니, 이제 곧 사람들 많이 들어오겠죠.
입이 사르르 녹아요.
입이 사람들은 녹아요.
너무 녹아요.
우리 이거
우리의 직업은 무슨 직업? live commerce 쇼호스트라는 거, 여러분.
아니, 왜냐면 이거 사람들한테 해가지고 우리 라이브 같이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응. 아무나 초대해가지고. 취소. 아, 배불러. 배불러 미치겠어. 너무 시끄러운데. 아무나 초대해가지고 같이 방송할 수 있어요. 그래요? 지금 들어오신 분은 거절했어. 안녕하요.
안녕.
반가워요.
누구예요지?
아, 안녕하세요.
우리 초대 두 명 해가지고 매치해요. 아니, 누군지 모르겠어.
아, 제 매치를 지금 안 해가지고.
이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아이고, 다른 사람. 초대 혹시 해주실 수 있어요? 저 아무나?
음, 뭐야 이거? 어,
아, 이국인, 안녕하세요.
누가 들어오는데 너무 느려. 근데
안녕하세요.
아, 이게 와이파이가 잘 안 되나.
진짜 이 사람 진짜 팔로우 많아.
아,
아, 너 지금 이거 눈
와.
뱃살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안 돼.
They are
우리 지금 다 나가고 있는 거 아니야? 너 뱃살 다 나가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누구 들어왔다, 누구 들어왔다. 대기 중, 대기 중.
Korean people, Korean friends, but I don't know them.
너무 느린데, 이게? 느리지?
여기 아산이라서. 저희 여기 아산 왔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가 느린 게 아니라 <laughs> 상대방들이 느린 것 같은데?
어.
안녕하세요. 콜라 들어왔네.
안녕하요.
경고 뜬다고 하요, 할 촬영. 아니, 약간, 맥주 먹으면 안 된대요.
<laughs> 저희 여기 아산 왔거든요. 저희 지방에 내려왔어요.
이 라이브에 나오는 물질을 섭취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laughs> 우리 홈런볼 먹고 있는데, 지금.
험람벌.
그러면, 연결이 안 되나 봐. 나갔어, 저 사람. 에이?
음.
다른 사람 초대. 다른 사람, 다른 사람. 계속.
우리 매치 좀 하게요, 매치. 좀.
우리끼리 놀자.
그럴까? 아니, 이거 언니한테 매치를 보여주고 싶어.
아, 나는 틱톡 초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그니까. 이 사람 틱톡 초보라서.
틱톡 초보예요.
에이, 틱톡 아니야. 네. 반가워요.
반가워요. 오, 하트. 와, 찐팬 들어오셨어.
네.
하요.
팔로우 좀 부탁드려요, 여러분.
Follow, follow, follow 할 때 우리 이렇게 해야 돼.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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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언니 핸드폰이 막 울려요. <laughs> 미쳤나봐.
<laughs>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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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니, 진로님 팔로우 안 하신 거예요? 아, 진짜 처음 보는데 진짜.
아, 하요 찔로, 하요, 하요. 하요도 해주시고, 찐찐 윤소. 찐찐 윤소가 틴톡을 이제 처음에 <laughs> 게시를 했어요.
네, 그래서 저희 특별 출연으로 왔어요.
그러니까요. 하요 특별 출연, 찐찐 윤소. 와우, 찐찐 윤소.
빨리 찐찐 인수도 했냐고 물어봐.
아?
찐찐 인수도 했냐고 물어봐봐요.
찐찐 윤소도 하셨나요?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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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팔로우를 해주셔야 돼요.
얼굴이 너무 빨갛게 나오는데요? 얼굴이 너무.
아, 왜 빨갛게 나와, 여기? <laughs>
뭐 하세요? 이러는데, 아, 저희 내일 일이 있어가지고 같이 잠을 자야 돼요.
네, 숙소에 와 있어요.
네. 후후후후.
호호호.
아, 근데 저 정말 좀 이렇게 해서 안 보이게.
우리 텐션 너무 잘 맞지 않아? 우리 케미 너무 좋아. 우리 그렇게 해야 돼. 안 보이게. 우리 케미 너무 잘 맞죠? 역시 우리의 케미란 안 보이게.
안 보이게. <laughs> 안 보이게 섭취하세요.
<laughs>
야, 정지 먹는 거 아니야? 어떡해?
정지 먹으면 안 돼. 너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틱톡에서.
난 정지 먹으면 이제, 그럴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이 라이브에 나오는 물질을 섭취하면 해로울 수가 있대. 그래서 이거 끄다가 다시 바로 켤게요. 잠깐 기다려요.